조선시대에는 왕 곁에서 업무를 보고 궁궐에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일을 담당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보통 내시라고 부르죠. 사극을 보면 내시는 수염이 없고 얇은 목소리를 가진 것으로 표현하는데, 내시들은 거세를 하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이 나오지 않아 이런 특징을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일을 하는 것과 남성 호르몬이 어떤 관련이 있길래 이들은 거세를 했던 것일까요? 흔히 내시로 표현되는 이런 복장의 인물은 내시가 아니라 환관입니다. 물론 조선시대에 들어오면서 환관이 내시 업무를 같이 하게 돼 내시가 곧 환관인 것처럼 표현되긴 하지만 고려시대에는 내시와 환관이 분명 구분되는 존재였습니다. 이 당시 내시는 왕과 함께 다니며 여러가지 업무를 봤는데 왕을 보좌하는 역할까지 함께 해야 했기 때문에 무술시험도 봤다고 합니다. 또한 궁궐 밖에 나가 민심을 살피거나 죄인을 이송하는 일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내시라고 하면 얕잡아보는 경향이 있지만 고려시대의 내시는 우리의 생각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존재였습니다. 게다가 이들은 환관처럼 거세를 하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환관은 남북국 시대에 처음 등장한 것으로 통일신라 흥덕왕 때 심부름꾼 역할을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환관은 중국에서 건너온 것인데 강족과 전쟁을 해서 포로들을 환관으로 만들었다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강족은 티베트족의 조상이 되는 중국의 소수민족으로 중국이 상나라일 때 이들이 조공을 바쳤다고 하는데, 상나라가 기원전 17세기에서 11세기에 존재했던 나라니 환관의 역사는 약 3000년 이상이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나라의 기록을 보면 환관을 남자의 생식기 모양과 칼 도자를 같이 그려 표현했는데, 이런 기록을 보면 이 당시 환관들도 거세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이때 거세를 한 이유는 남자들이 국가와 가족을 지키지 못했으니 남자의 상징인 생식기를 잘라 니들은 남자도 아니다 라고 표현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대를 잇지 못하도록 만든 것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중국 명나라 때는 환관이 10만 명이나 될 정도로 규모가 컸다고 하니 환관에 대한 의존도가 많이 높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환관은 중국뿐만 아니라 베트남, 인도, 터키, 페르시아, 이집트, 그리스, 로마 같은 나라에서도 존재했지만 특이하게 일본은 환관이 있었다는 기록을 찾아볼 수 없다고 합니다. 다른 나라의 환관들 역시 거세를 했는데 전제군주 국가에서 왕은 일부 다처제, 즉 수많은 부인이 있었는데 혹시나 궁에서 일하는 환관이 후궁과 바람이 나지 않을까 하는 이유 때문에 거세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환관 역시 같은 이유로 거세를 했습니다. 고려 초기에는 환관을 활발하게 임명하지 않았지만 고려의 18대 왕인 의종 때부터 환관이 슬금슬금 치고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무신정권으로 세력이 많이 약해졌다가 원간섭기에 접어들면서 세력이 다시 강해졌습니다. 또 원나라에 환관을 보내기도 했으며 원나라에 갔던 환관이 사신으로 돌아와 고려에 영향력을 끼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환관은 강제적으로 거세를 당하거나 선천적으로 고자인 경우도 있었지만 부모나 형제 혹은 스스로가 권력을 잡기 위해 거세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조선 초기에는 환관을 모두 없애버리려고 했지만 태조 이성계가 환관의 필요성을 깨닫고 환관과 내시부를 통합하면서 환관은 내시, 내시는 고자라는 이미지가 굳어지게 되었습니다. 조선시대 환관은 음식 만드는 것을 관리하거나 의약 처방에 관한 일을 하거나 책이나 재화를 관리하는 일처럼 궁궐에서 볼 수 있는 전반적인 업무를 주로 담당했습니다. 이것은 환관이 정치에 깊이 관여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었지만 아무래도 왕과 가장 가깝게 지내다 보니 권력을 이용해 부당한 이득을 챙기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환관 중에서 가장 높은 직책인 종이품의 상서는 수라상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이들보다 더 큰 권력을 가진 환관이 있었으니 정사품의 대전내관이라고도 불리는 상전입니다. 왕의 명령이나 먹는 음식, 상태 같은 것들을 기록하는 곳이 승정원인데 이곳에서 기록을 하는 사람들을 승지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승지에게 왕의 명령을 전달하는 것이 바로 정사품 환관의 역할이었죠. 또한 누군가 왕에게 보고를 할 때도 승정원을 거쳐야 했는데 승정원에서 검토를 한 뒤 곧바로 왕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승지가 다시 환관에게 전달한 뒤 환관이 왕에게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승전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들은 정보를 빼내거나 조작하는 데 아주 적절한 위치에 있었고 그런 덕분에 가진 권력을 남용하거나 관료들이 아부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조선 10대 왕인 연산군은 입은 화의 문이요 혀는 몸을 베는 칼이다. 입을 닫고 혀를 깊이 간직하면 몸이 편안하여 어디서나 굳건하리라 라는 글귀를 나무 배에 새겨 환관들 목에 걸도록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관은 기본적으로 왕과 대화가 통해야 했기 때문에 대학, 논어, 맹자, 중용 같은 사서나 소학, 삼강행실 정도는 기본적으로 익히고 있어야 했습니다. 또한 이들의 자질을 평가하기 위해 관련된 시험을 매달 치렀으며 1년에 4번 근무평가를 해 통과하지 못하면 승진에 불이익을 줬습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중죄인을 5가지 형벌로 다스렸습니다. 이마에 글자를 새기는 묵형, 코를 베는 의형, 발을 자르는 비형, 생식기를 없애는 궁형, 사형시키는 대벽, 이것을 오형이라고 부르죠. 중죄인을 이렇게 다스렸다는 것은 이런 형벌이 그만큼 고통스럽다는 의미입니다. 중국에서 환관이 되기 위해선 생식기를 잘라야 했는데 이렇게 고통스러운 행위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환관은 꽤나 인기 있는 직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생식기를 자르지 않고 환관에 도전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승진을 하기 위해선 몸에서 잘려나간 음경과 음낭을 보여줘야 했기 때문에 꼼수를 쓰는 것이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중국과 다르게 우리나라에서는 환관이 되기 위해선 고환만 없으면 됐기 때문에 생식기, 즉 음경까지 자를 필요는 없었습니다. 스스로 혹은 누군가의 도움으로 고환을 자르는 방법으로는 어린아이일 때 명주실을 감아 피가 통하지 않게 만들어 저절로 썩게 만든 뒤 잘랐다고 합니다.
이렇게 거세를 하고 나면 남성 호르몬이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수염이 나지 않고 엉덩이와 다리 쪽에 지방이 늘고 변성기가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성 호르몬이 없는 덕분에 당시 평균 수명보다 훨씬 더 오래 살 수 있었습니다. 고려사에 의하면 고려 중기까지는 고환을 직접 자르지 않고 어렸을 때 개에 물려 사고로 거세가 된 사람들을 환관으로 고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숫자가 많지 않았지만 환관이 되기 위해 스스로 거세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자 환관의 수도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고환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환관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본 소양을 평가받기도 했으며 특히 인내력을 중요하게 여겼는데 왕과 가장 가까이서 지내다 보니 밖으로 새어나가면 안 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비밀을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했는데 혹시 적군에게 잡혔을 때 고문을 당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테스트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적군이 궁궐까지 쳐들어왔을 때 왕과 함께 빠르게 도망가야 했기 때문에 비밀 통로를 통해 왕을 업고 탈출하는 연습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 이런 시험에서 탈락한다면 환관이 되지도 못하고 평생을 고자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환관은 고환이 없어 정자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자식을 만들 수 없었지만 어쨌든 이들도 대를 이어야 했기 때문에 결혼을 한 뒤 아이를 입양하는 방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때로는 일부 사대부 가문에서 권력을 잡기 위해 환관과 일부러 결혼을 시키는 경우도 있었지만 부부의 성생활이 만족스럽지 않아 이혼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조선의 환관은 고환이 없었기 때문에 성욕이 줄어들긴 하지만 여전히 음경은 남아있었기 때문에 발기가 가능했습니다. 당연하게도 환관은 궁궐 내에서 연애, 즉 사내연애가 금지되어 있었지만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궁녀들과 가까이서 지내다 보니 연애 감정이 싹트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발각되면 쫓겨나거나 사형을 당하기 때문에 이들의 연애는 몰래 몰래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환관과 후궁이 사랑을 나눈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환관은 언제나 왕 옆에서 지내기 때문에 24시간 궁궐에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지만 일부 환관을 제외하곤 출퇴근을 했습니다. 또한 다른 관료들과 마찬가지로 월급을 받았죠. 참고로 환관의 월급은 궁녀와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궁녀는 궁에서 살기 때문에 출퇴근을 하는 환관은 궁녀에 비해 부유한 삶은 살 수 없었습니다. 환관은 모시던 왕이 세상을 떠나면 궁궐 밖에 나와 살았으며 일을 하지 않아도 국가에서 연금을 지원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환관이 되면 잘라낸 고환을 항아리에 담아 궁궐에 가지고 들어가는데 이것은 자신이 죽을 때까지 잘 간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죽고 나면 항아리에서 고환을 꺼내 다시 봉합한 뒤 장례를 치렀는데 신체 발부 수지부모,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몸이니 다시 봉합해 부모님에게로 돌아간다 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었고 이렇게 해야만 다시 인간으로 환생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도 말했지만 우리는 내시라고 하면 얕잡아보고 웃음거리로 표현하는 경향이 있지만 내시라고 하더라도 꽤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었고 왕을 위해 희생하는 충신도 많이 있었습니다. 원나라의 환관으로 보내졌던 김사행은 고려 공민왕 때 다시 돌아와 환관 생활을 하다가 태조 이성계의 선택을 받아 환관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조선 초 내시부의 제도를 정비한 것이 바로 김사행입니다. 폭군으로 유명한 연산군에게 죽어가면서도 팩폭을 날렸던 김처선, 연산군을 몰아낼 때 공신에 오른 6명의 환관, 임진왜란 때 선조의 피난을 도운 24명의 환관이 있습니다. 이런 환관제도는 1884년 갑신정변 때부터 숫자를 서서히 줄이다가 1894년에 시작된 갑오개혁 때 폐지되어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